구월 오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연세우유 저당 생크림빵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적당한 거리를 이동할 때면 늘 자전거를 타고 다닌다. 아침에 출근할 때나 밤에 운동하러 갈 때면 늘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는데 낮에는 아직 좀 덥지만 아침 밤으로는 확실히 선선해진 걸 느낀다. 특히 밤에 운동을 끝내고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갈 때 덜 마른 몸과 머리로 시원한 바람이 불면 세상 행복함을 느낀다. 수많은 사람들의 열기로 가득했던 빈 성수동 거리를 가로지르고 있으면 가만히 눈이라도 감고 싶은 기분이다. 그러면 안 되지만. 계절이 변하는 지금은 환절기. 몇 번이고 맞이하는 환절기지만 매번 신기하다. 해가 짧아지는 것부터 아침 밤으로 기온이 점차 낮아지는 것까지. 이런 일을 몸으로 느끼는 일처럼 행복한 일이 또 있을까? 매 순간을 아낌없이 기록해두고 싶은 마음만 커진다. 망각은 신의 선물이라고 하는데 이런 일들은 쭉 기억하고 싶다. 몇 번을 지나도 이렇게 신기한데 왜 매번 잊고 마는 걸까? 구월 오일 비 생일을 맞이한 당신 기억하고 싶은 날이길 생일 축하합니다. 끝.